자, 최근 이 코나아이 주가가 조정을 받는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쪽에서는 지역화폐 섹터가 지금 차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들 좀 들려오고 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 주주분들 관점에서는 이 코나아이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을 것인가, 지금 이 갈림길에 서 계실 것 같아요. 이거 주가 올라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거 조정 더 나오면 지금 손실인데 이거 매도해야 되나? 이러한 생각들 지금 많이 들고 계시죠. 네, 근데 이거 주가 올라갈 거예요. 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 매도에 대한 고민보다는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이 전략적인 움직임, 어떻게 이 대응책을 마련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우리 분석하고 준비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왜 이 코나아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번 영상 아주 자세하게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 지금 약간의 불안감을 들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우리 모두 좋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결국 정책주죠. 네, 정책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봐도 우리 이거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네, 물론 최근에 지금 이 예산 축소나 그리고 신용카드로도 우리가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코나 입장에서는 매출에 조금 감소할 수 있는 그러한 이슈가 좀 발생이 됐지만, 우리 이 코나아이의 기업 가치나 성장 가능성, 매출, 펀더멘탈 이런 거 보고 투자하신 분들 계실까요? 저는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냥 지금 이재명 정부의 정책주기 때문에 투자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이다. 열의 10분은 그러한 투자 심리로 코나아이 매수 진행하셨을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에 대해 재료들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 이 카카오페이와도 지금 지역사랑 상품권 연계 업무에 대해서 MOU, 업무 협약을 지금 체결을 했고, 지금도 코나아이 정부와 함께 탄소 중립 포인트 서비스를 지금 출시를 했죠. 쉽게 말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꾸준히 매수세를 보여줬던 이 외국 그리고 기관 쪽에서 이탈 물량이 나왔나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나오지 않고 심지어 뭐 오늘도 다시 담는 모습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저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 금투. 저는 금융투자 쪽을 우리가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 금융투자 쪽에서 엄청난 좀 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었죠. 네, 얘도 충분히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데 차익 실현 안 했어요. 계속 담고 있어요. 근데 금융투자가 뭐 하는 애들이냐? 잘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뭐 증권사나 자산운용사, 뭐 종금사 등 금융기관 쪽에 이제 포함이 좀 되는데, 결국 단타 중심으로 트레이딩하는 애들이에요. 단타. 근데 이 단타쟁이들이 치고 빠졌냐? 빠지지 않았죠. 네, 아직 안 빠졌습니다. 얘네가 대충 제가 봤을 때 평단가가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예, 평단가가 이 정도 될 건데 이 단타치로 들어왔다가 지금 얘네들도 물려있는 상황인데, 아, 그냥 손실 보고 매도해야겠다. 정말 금융투자 애들이 매도 진행할까요? 하지 않겠죠. 매도 절대 안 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 구간에서 저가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고 있진 않지만 만약에 엄청난 수급과 동시에 폭발적인 매수세 유입이 된다면 당연히 주가 엄청난 상승폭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피날레 상승을 만들어 놓고 이 매도세 전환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우리 그 순간을 포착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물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일일이 포착하고 따라잡는 거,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어려워하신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본업이고 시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에 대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최적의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이 타점을 포착했을 때 우리 코나아이 주주분들과 함께 있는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막연한 타점이 아닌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토대로 찐 고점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네, 이때 우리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지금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내가 이 코나아이를 어떻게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할지 고민이 된다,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 부담 갖지 마시고 바로 소통방 입장하셔서 우리 최적의 매매 타점 공유 받으시고 극대화된 수익 실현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연락처 모르실 거예요. 잠시만요.
네, 제가 여기 위에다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드렸습니다. 010-5904-8931 번호로 코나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실시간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께는 제가 선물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 선물 안 받아가시면 진짜 무조건 손해예요. 무조건. 우리 주주분들 손해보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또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이란 섹터가 다시 한번 핵심 성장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4배 확대하겠다. 원자력은 필수 기술이다. 그 한마디에 지금 글로벌 자금이 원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이미 주식시장에서도 빠르게 반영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불과 두 달 만에 240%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좋은 종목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끈 주도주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많은 고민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나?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막 시작하는 원전 후속주, 그 중에서도 우라늄이라는 테마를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라늄인가? 첫 번째, 원전이 커질수록 우라늄 수요는 반드시 늘어납니다. 원전 없이는 전기 못 만들고 우라늄 없이는 원전이 돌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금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제재로 우라늄을 자체 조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예 수입 다변화 정책을 공식화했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보호받는 장기 흐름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수출이 다시 본격화되면서 당연히 그에 따라 핵연료 확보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 우라늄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그 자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라늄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우라늄 테마가 엮였다 수준이 아니에요. 국내 우라늄 점유율 1위, 시가총액은 약 8천억 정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잘 오를 수 있는 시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유통 비율은 40%밖에 채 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다? 품절주다. 누가 조금만 매수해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주가는 튀어오르기 딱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근거가 없으면 이런 말 못하겠죠. 차트를 함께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완벽한 추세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이 흐름을 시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다 올라간 종목 쫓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올라가려 하는 종목에 올라타야 수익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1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240% 올랐을 때도 대부분은 이미 오른 다음에 반응했습니다. 그럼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우라늄 종목 기회가 될 수 있는 지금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